송파구가 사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서울의 벚꽃 명소인 석촌호수에서 아름다운 봄 이야기, 호수의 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아 지난 사일 석촌호수 동호에서 느티나무 기념식수 행사가 열렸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육일 탄천교에서 생태계 교란식물 퇴치 캠페인 생태환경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출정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민선 팔 기 첫 번째 새 봄을 맞아 원스톱 민원실을 새 단장하고 민원실 전 직원이 참여하는 민원행정 다짐을 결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사월 오일부터 구일까지 서울의 벚꽃 명소인 석촌호수에서 아름다운 봄 이야기, 호수의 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관람객들이 꽃내음을 만끽하고 아름다운 봄의 정서를 오롯이 느낄 수 있도록 기획됐는데요. 지난 오일 개막식 벚꽃맞이를 시작으로 송파 구립문화예술단체의 공연과 청년 버스킹, 시 낭송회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이 점 육 킬로미터 산책로를 따라 펼쳐진 야간 조명과 송파구 새 캐릭터인 하하호호와 함께하는 다양한 포토존도 운영됐는데요. 구는 송파의 봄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면서 꽃으로 물든 호수에서 소중한 추억을 담아가셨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아 지난 사일 석촌호수 동호에서 느티나무 기념식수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나무 심기 행사는 구청장, 구의장, 송파 청년 예술인 워킹그룹 단원 등 이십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구는 행사를 계기로 삼백육십오 일 내내 나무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송파구가 지난 육일 탄천교 하부에서 생태계 교란식물 퇴치 캠페인 생태환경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출정식을 개최했습니다. 생태계 교란식물 퇴치 캠페인은 송파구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송파구 관내 환경단체는 물론 월남 참전자회 송파지회 및 각 아파트 봉사단 등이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번 출정식에서는 생태 교란식물에 대한 관리 교육과 함께 주의사항, 단체별 배정 구간을 안내하고 참여자 모두가 함께하는 생태계 교란식물 퇴치 활동이 이어졌습니다. 송파구는 앞으로도 생태계 교란식물을 퇴치하고 토종식물과 가로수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송파구가 민선 팔 기 첫 번째 새 봄을 맞아 원스톱 민원실을 구민 눈높이에 맞추어 새 단장하고 민원실 전 직원이 참여하는 민원행정다짐을 결의했습니다. 송파구는 구민을 민원인이 아닌 송파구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각종 인허가 민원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민원실을 운영한 지 육 개월 차인데요. 구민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구민의 요청사항을 반영하여 민원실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구는 이번 새 단장과 친절 다짐 행사를 통해 구민이 주권자로서 진정한 섬김 행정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한 발 더 나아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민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송파구는 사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송파구청 대강당에서 지방세, 국세, 세무설명회 및 무료 세무상담을 개최합니다. 이번 설명회는 이천이십삼 년 달라지는 부동산 정책과 새롭게 바뀌는 세금제도, 이에 대한 적용 요령과 대응 방안 등 구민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유용한 내용을 안내하는데요. 송파구 무료 세무상담관 이경훈, 박혜원 세무사를 초청해 진행하며 일대일 맞춤 무료 세무상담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금에 관심 있는 송파 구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참석을 희망하는 구민은 유선 또는 송파구 홈페이지 온라인 접수 시스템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송파구 세무이과 공이 이일사칠 이육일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티비 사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